안녕하세요. 봉트릭스쿨의 신봉길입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요, 돌아오는 천구백이십 시즌부터 제가 해머데크, 전향각 해머데크를 타려고 해요. 어, 해머데크를 타는 이유는 뭐 테크니컬 라이딩을 하고 뭐 급사에서 뭐 카빙을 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요즘 스노우보드 성향을 보면 전향각 해머데크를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라이딩을 어느 정도 하시고 그라운드 트릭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머데크를 타보고 트릭을 해봐서 어, round deck와의 차이점, 그리고 트릭의 이론, 뭐 원리, 뭐 이런 팁, 뭐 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까 해요. 물론 어, round deck로는 뭐 이론과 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제가, 제가 다 설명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해머데크와는 또 차이가 있죠. 뭐 데크 길이도 차이 나고, flex, binding 각도, 노즈 길이와 뭐 테일 길이의 차이 등등이 있으니까 제가 직접 타보고 느낀 점을 이론화를 시켜서 음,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번 강습 영상에서는 음, 전에 제가 올렸던 것처럼 뭐 트릭 한 개를 보여드리고 슬로우를 걸고 뭐 자막을 넣고 뭐 이런 단순한 영상이 아니고, 일단 뭐 기초적인 이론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연습하는 과정도 좀 보여드리고, 트릭 입문자분들이나 여성분들, 그리고 또 뭐 운동신경이 좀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게 최대한 단계적으로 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이 영상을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트릭 입문자분들, 여성분들 말고도 뭐 중급자분들이나 뭐 그런 트릭을 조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뭐 할 그라운드 트릭을 좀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이론이나 뭐 팁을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이론이나 팁을 좀 알게 되면 본인이 하시는 트릭이 좀 더 스타일리시해지고 좀 더 뭐 skill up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뭐 시청 부탁드리고, 어, round deck를 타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뭐 이론은 거의 비슷할 거니까, 그리고 영상마다 제가 round deck와 뭐 해머 deck의 차이점을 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round deck로 그라운드 트릭 입문이나 뭐 지금 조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뭐 라이딩만 하시는 분들도 뭐 기초적인 트릭 연습은 조금씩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뭐 라이딩도 이제 밸런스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트릭을 좀 해보시면 그 몸의 중심 이동이라든가 뭐 시선, 상체 회전 이런 걸 정말 많이 써야 돼요. 그러니까 기초적, 뭐 고급 트릭이 아니더라도 기초적인 트릭이라도 조금 연습을 하시면 제 생각에는 라이딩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똑같이 저길 보고 가슴 저쪽으로 내리고. 오케이! 아씨. 아. 아우. 그렇지. 아. 잘했어.
음, 처음 부분에 나오는 영상이나 이제 마지막에 또 영상이 나오는데, 이 영상은 제가 해머데크를 타서 뭐 트릭하는 영상이 있었으면 좀 이렇게 넣었으면 좋았을 건데, 지난 시즌에 어, 이정환 라이더라고 고등학생이에요. 트릭 라이딩 다 관심 있어 해서 트릭을 좀 많이 알려주는 편인데, 어, 뭐 아마 nollie seven이랑 nollie late three 요거를 제가 좀 알려주는 영상을 아마 앞뒤로 들어갈 거예요. 연습하려고 round deck에 전향각만 놓고 연습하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뭐 참고로 그냥 영상 넣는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이번 시즌에 제가 평일에는 지산 야간을 가고요. 주말에는 아마 휘팍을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추구하는 그 컨텐츠는, 음, 저도 이제 해머데크로 트릭은 이제 초보니까 제가 오픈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부터 해머데크를 적응을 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트릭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트릭 연습을 해서 그 연습하는 트릭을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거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셔서 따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고, 이런 순차적으로 쭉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연습하는 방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음, 이 트릭 강습 영상은 올 시즌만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시간이 허락되고 기회가 된다면 내년 시즌, 후년 시즌 계속 좀 이어나가 볼까 합니다. 제가 추구하는 트릭 스타일은 두 가지인데요. 음, 첫 번째는 다치지 말고 타자입니다. 뭐 안 다치고 타는 방법은 간단해요. 일단 뭐 이론을 알고 하는 방법을 알고 단계적으로 연습하시면 돼요. 뭐 꼭 안 넘어지고 안 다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것보다는 이론을 알고 원리를 알고 방법을 알면 뭐 열 번 넘어질 거 한두 번만 넘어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초를 튼튼히 하자입니다. 이건 어느 스포츠나 뭐 적용되는 얘기죠.
어, 예를 들어 nollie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뭐 nollie front 삼백육십을 먼저 시작하신 분들은 nollie 파이브나 nollie seven 이쪽으로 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자세도 안 나오고 뭐 넘어지는 경우도 많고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근데 가장 기초적인 basic nollie부터 연습을 해서 데크의 탄성을 좀 느끼고 nollie one eighty, nollie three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nollie five, seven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얼마나 기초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저도 처음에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배울 데가 없어서 혼자 독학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몸에 잘못된 버릇이 많이 배서 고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기초를 좀 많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스노우보드를 정말 잘 타시고 싶은 분들은 어, 요즘 보면 이렇게 전문 강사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본인 스타일에 맞는 강사분들을 찾아서 강습을 받으시는 게 가장 빨라요. 제가 강습도 해보고 뭐 원포인트도 해보고 주위 사람들도 가르쳐보고 했는데 혼자 독학하는 것보다 어, 전문적인 강사한테 배우는 게 몇 년은 빠릅니다. 이번 시즌에 제가 해머덱만 타는 건 아니고요. 원래 타던 라운드 뭐 프리 덱을 저도 skill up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프리 덱을 더 많이 타겠죠. 뭐 해머덱은 일단 강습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타는 거고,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아마 엄청나게 바쁠 것 같아요. 제가 뭐 강습도 해야 되고 강습 영상도 찍어야 되고 프리 덱도 타야 되고, 뭐 편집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그게 가장 좀 걱정은 되긴 하는데, 어쨌든 최대한으로 많이 해볼 테니까 많은 영상 올리고 많이 노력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유튜브로 올릴 거라서 영상을 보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그 검색을 통해서 찾아보실 거면 어, 제 이름 신봉길 이렇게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봉트릭스쿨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 채널이 나올 겁니다. 또 추천 채널이 두 개가 있어요. 어, 비시즌에 당구를 좋아하시면 노니티비라고 검색하시고 어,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어, 비시즌에 뭐 배스 낚시를 좋아하시면 방울티비라고 제가 뭐 링크는 걸어 드릴게요. 어, 추천 부탁, 아니, 구독 부탁드릴게요. 음, 그리고 이 두 채널도 다 스노우보드 시즌에는 스노우보드 영상이라든가 뭐 실시간 방송 이런 컨텐츠로 영상을 선보일 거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즌 때 뵙겠습니다.